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대강절의 의미는 우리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는 그런 시간이죠. 예수님이 처음 오셨을 때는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지 상태로 암울하고 어두운 상태에 있었지만 주님이 오심으로 이 세상에 빛이 찾아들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생명의 빛으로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 대강절의 시간은요, 한편으로는 또 어둠이 깊어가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또 빛이 강해지는, 그래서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촛불이 이제 밝게 비춰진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어둠이 깊어진다는 의미도 있지만 결국 우리 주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모든 어둠을 몰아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이제 우리 LA에서 온 친구 이장호 집사 부부가 같이 예배를 참석하고 있습니다. 일단 물론 뭐 소개가 잠깐 좀 일어나시죠. 우리 대표 목사님도 소개하시겠지만. <laughs> 네. 지금 LA에 거주하고 있고요. 사업차 이제 잠깐 들어와서 어제는 상해도 갔다 왔는데 원래는 같이 가겠다 그러다가 월요일 날 또 가느라고 못 오겠다고 하셔서 저는 아 그렇구나 또 잘 갔다 오라고 인사를 했는데 또 아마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환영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최근에 출퇴근을 하면서 크리스마스 캐롤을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캐롤을 듣는 것이 이 대강절 시간에 요즘은 나이가 들어서 그렇나요? 왜 그렇게 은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것은 아마 예수님이 없었다면 우리의 삶 전체는 어두움이었을 텐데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 한 줄기 빛이 있으므로 우리가 이 어둠을 이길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너무나 감사한 마음을 느끼고 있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이 대강절의 시간에 캐롤도 좀 많이 좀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들으실 뿐만 아니라 또한 부르시고, 옛날에 제가 처음 이제 시골뜨기였다가 1985년에 서울에 올라와서 종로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낼 때는 너무나 분위기가 가득했던 것 같아요. 거리에서는 캐롤이 넘쳐나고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추리를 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밖에 나가도 저작권법 때문에 소리를 듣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많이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는데 올 한 해 동안도 서로 수고했다 이렇게 서로 위로를 해주시면서 여러분들이 기쁨과 감사로 성탄절과 새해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 달에는 평소보다 한 주 일찍 온 거 아시죠? 네, 새바람교회에 이렇게 일찍 왔는데요. 저희 큰 집 아이가 이제 영국에서 공부를 마치고 17일 졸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14일부터 24일까지 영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큰아이가 재작년 9월 영국으로 이제 석사과정 유학을 떠났다가 12.3 사태로 급격히 환율이 하락해서 얼마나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안면마비가 왔었는데요. 다행히 이제 위기를 잘 넘기고 졸업을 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때 이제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은 것은 걔가 이제 한 5년 동안 자기가 벌어서 그래도 유학 자금을 마련했던 것이었는데 이 환율이 이제 반토막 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아마 그렇게 좀 힘들었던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오케이, don't cry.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런 와정 속에서도 이렇게 잘 지낸 거 우리 새바람교회 성도님들의 귀한 기도와 관심과 사랑이 있어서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네, 잘 다녀와서 2026년에도 우리 성도님들을 만날 때 비전과 소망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네, 그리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Happy New Year. 네, 어쨌든 연말연시 이런 인사를 많이 좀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매우 잘 아시는 이야기일 겁니다. 그 내용은 예수님이 체포되어 대제사장 안나스에게 신문을 받을 때 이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당하실 때 가룟 유다와 베드로의 배신을 당한 이야기에 대해서 아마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재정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이런 역할로 봤을 때는 아마 예수님의 최측근에 해당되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두 사람의 배신 이야기를 대할 때마다 이 이야기가 단지 예수님의 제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들의 이야기라는 것도 알게 됩니다. 요한복음 13장을 보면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을 하실 때 제자들과 이야기를 나누시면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물론 이 말을 통해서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예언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그러나 여기서 요한복음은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라고 하는 말에 강조점도 두고 있는 것을 기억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 역시 어쩌면 가룟 유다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시몬 베드로는 우직한 성격에 깊은 생각 없이 호언장담을 잘하는 성격이었습니다. 그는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항상 앞뒤가 맞지 않는 행동으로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는 결과에까지 이르고 말았습니다. 성도님들 입장에서는 가룟 유다가 더 나쁩니까? 아니면 베드로가 더 나쁩니까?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긴 이후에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자신이 받았던 돈을 성전에다 뿌리고 목을 메어 자살했습니다. 그만큼 그는 어떤 면에서 보면 이 가룟 유다는 자신의 양심에 매우 민감한 사람이었죠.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후 심한 통곡을 하였고 부활하신 주님에 관한 소식을 들었지만 확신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우리들의 복음서의 말씀을 읽은 것처럼 자신의 본업이었던 갈릴리 어부로 되돌아갔습니다. 그는 아마 마음에 자신의 배신을 뉘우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의 잘못을 바로잡을 기회를 놓치고 말았죠. 그래서 그는 사람 낚는 어부가 아니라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 본연의 상태에 갈릴리 어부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서들을 읽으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할 때 예수님의 눈길과 베드로의 눈길이 마주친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생각해 보게 되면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하는 베드로를 아마 물끄러미 바라보고 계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베드로가 자신을 배반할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배신의 이야기조차도 어떻게 보면 베드로를 단련시키기 위한 예수님의 놀라운 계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살아가다 보시면 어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배신을 당한 경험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근데 배신의 경험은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사람에게 발등 찍힌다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배신의 사람이 사실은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와 가장 가까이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배신이 있죠. 부모님들은 자식들을 키울 때 정성을 다하는데 자식이 배신할 때가 있습니다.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성장해 가는 과정에서 공부를 잘하거나 아니면 자기 재능을 잘 발휘하기를 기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자식들은 부모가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오죠. 그래서 형편없는 성적이나 결과를 가져올 때 부모님들은 믿었던 자식에게 배신감을 또한 느끼는 것도 배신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배신은 자신의 친구나 지인, 그리고 영적 지도자 아니면 멘토에게 당하는 그런 배신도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경험을 당할 때 인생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게 되고 어떤 사람은 그 배신으로 인해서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는 염세주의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베드로의 배신 속에서도 그가 가지고 있던 순박함과 열정을 꿰뚫어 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가 세 번 자신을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이후에 다시 찾아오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과 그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의 만남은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베드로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죄의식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모든 제자들이 도망쳤고 그 중에 베드로도 있었습니다. 요한복음은 오직 사랑하는 제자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켰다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베드로는 예수님이 살아 계신다면 그 앞에 나가 무릎을 꿇고 회개하며 용서를 구할지도 모르겠으나, 그러나 그는 기회를 잃어버렸고 본인 스스로 나는 스승을 배신한 배신자라는 깊은 후회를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지 않으셨다면, 그리고 아마 이게 이제 성서학적으로 중요합니다. 요한복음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아마 베드로는 가룟 유다보다 더 나쁜 사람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사실은 가룟 유다가 배신의 아이콘이 아니라 베드로가 아마 배신의 아이콘이 되었을 가능성도 아주 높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결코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다시 만나는 이야기가 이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강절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저는 두 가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한 베드로라 할지라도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께서 흐르는 강물처럼이라는 영화를 아시는지요? 예, 네, 아주 유명한 영화를 잘 아실 겁니다. 이 영화는 노먼 맥클라인이라는 형, 그리고 그의 동생인 폴 맥클라인, 그리고 그의 아버지 맥클라인 목사의 관계 속에서 전개됩니다. 아버지 맥클라인 목사는 스코틀랜드 장로교 출신의 목사로 엄격하고 보수적인 목사였지만 낚시에 대한 열정만은 누구보다도 남달라서 낚시는 복음 다음으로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그런 분이죠. 이 영화에서 영화배우 브래드 피트가 젊었을 때 열연을 했는데 둘째 아들 폴 맥클레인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 주인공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맥클레인 목사는 두 아들을 홈스쿨링으로 교육을 시키며 동시에 그들에게 낚시를 가르쳐 줍니다. 그 과정에서 큰아들 노먼 맥클레인은 아버지의 말을 잘 듣는 모범생으로 성장해서 나중에 다트머스 대학의 교수가 되었고, 브래드 피트 폴 맥클레인은 고집센 아이로 성장하여 나중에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야기가 절정에 다다를 때 형 노먼 맥클레인이 대학에 진학했다가 방학 때 집에 돌아왔는데 알고 보니 동생 폴 맥클레인이 도박에 빠져 있었습니다. 형은 어떻게 해서라도 동생으로 하여금 그 일을 그만두게 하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맙니다. 그 과정에서 세 부자가 이 몬태나주 블랙풋강가에 가서 낚시를 하게 되는데 브래드 피트가 엄청난 사투를 벌이면서 무지개 송어를 잡아 올리는데 성공을 합니다. 영화에서 브래드 피트가 송어를 잡는 장면은 낚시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거의 신의 경지에 이르는 그런 예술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멋있게 낚시를 하였던 브래드 피트, 폴 맥클레인은 그날 밤 죽은 시체의 모습으로 발견됩니다. 특히 그는 손이 으스러진 상태로 죽어 있었는데 그것은 그가 도박빚을 갚지 못하자 빚쟁이들이 그를 그렇게 죽였던 것이죠. 그러면서 그 영화는 아버지 맥클레인 목사의 안타까움과 아들이 죽음에 이를 때 아무것도 도와줄 수 없었던 아버지의 회한이 담긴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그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거의 돕지 못합니다. 무엇을 베풀 것인지, 얼마나 자주 베풀 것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설사 그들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완전한 사랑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방금 말씀드린 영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하고 딱 맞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면에서 맥클레인 목사 아버지는 타락하는 아들 폴 맥클레인을 돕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머리가 다 커버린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할 뿐 아버지의 사랑과는 멀어져 갔습니다. 어찌 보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에 나오는 베드로의 모습이 그런 모습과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것은 예수님은 끝까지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가룟 유다와 베드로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는 가룟 유다 역시 기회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그에게 잘못이 있다면 그가 너무 양심의 가책을 느낀 나머지 자신의 나머지 모든 것을 자기의 힘으로만 해결하려고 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우리 힘으로 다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 나오셔야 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기에 하나님 앞에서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우리의 부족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하나님께 내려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룟 유다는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이 가까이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인생을 주님 앞에 완전히 맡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조금 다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드로는 실수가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어떤 면에서 보면 자기의 부족함과 허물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어떻게 보면 가룟 유다보다는 아마 베드로에 더 가까운 사람들 같기도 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3장 1절을 읽어보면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끝까지에 해당되는 헬라어는 텔로스라는 단어인데요. 사실은 목표라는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것을 끝까지 사랑하기도 하시지만 동시에 우리 예수님에게는 사랑하시는 것 자체가 목적이라는 의미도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숯불을 피워놓고 베드로를 찾아오시는 장면은 끝까지 그를 포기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숯불을 피워놓고 지금 잡은 생선을 가지고 오라 말씀하셨을 때 우리 베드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신약 성경 안에서 이 숯불이라는 단어는 딱 두 번 나오는데 헬라어 안트라케라는 단어로 되어 있고요. 요한복음 18장과 21장에 두 번 나옵니다. 로마서에도 비슷한 단어 안트락스가 나오지만 여기서는 이제 숯이라는 단어로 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에서 사용된 이 숯불은 사람들이 불을 쬐기 위해서 이렇게 숯불 무더기를 만들어 놓은 개념이지만 로마서에서 나오는 숯불은 숯 한 덩이처럼 사람 머리에 얹는다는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하던 대제사장 집 마당에 불타올랐던 숯불하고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갈릴리 해변의 숯불은 같은 숯불 개념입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 숯불 앞에서 만날 때 그는 순간적으로 대제사장 안나스의 집 마당에서 불타던 숯불에 몸을 녹이면서 예수님을 배반했던 그 장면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아마 그 숯불은 타다닥 타다닥 소리를 내면서 타올랐을 것이고 베드로는 그 순간을 떠올리면서 아마 더 깊은 절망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렇게 숯불을 피워 떡과 생선을 구우시면서 밤새도록 그물질에 지쳤던 제자들 베드로를 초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장면에서 중요한 것은 제자들 중 누구도 예수님에게 말을 건네지 못했고 예수님이 먼저 제자들에게 말을 건네주셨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잡은 생선을 가져와라. 그리고 와서 조반을 먹어라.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한 제자들을 독려하시고 다른 한편으로는 식사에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 입장에서 이 얼마나 겸연쩍고 당황스러운 장면이겠습니까? 이렇게 제자들이 예수님을 다 배반했지만 이 장면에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책임을 묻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오늘처럼 예수님은 식사 자리에 제자들만 초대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또한 초대하실 줄로 믿습니다. 특히 베드로는 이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지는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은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베드로처럼 심지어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배반할지라도 예수님은 우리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대강절을 살아가는 시간 이렇게 좋으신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고 또한 찾아오신다는 사실을 믿으면서 행복한 시간으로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들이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가 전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이제 식사 후에 다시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실 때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세 번 묻고 계십니다. 저는 이 장면을 대할 때마다 베드로의 대답이 사실은 못마땅합니다. 어떻게 대답하냐면 내가 주님을 사랑하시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참 못마땅한 대답이죠. 저는 사실은 이 장면에 늘 꽂혀서 해답을 찾지만 사실은 썩 마음에 드는 대답은 아직 없습니다. 아마 그는 어떤 면에서는 이 질문에 자신이 없어 보였던 것처럼 보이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예, 예수님 제가 사랑합니다 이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헬라어 문장으로 보면 베드로의 대답은 제가 당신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당신이 알고 계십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나 사랑은 어떤 사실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과 마음으로 교감하는 것이 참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사랑은 사랑한다는 사실을 아는 것보다 사랑한다는 것이 서로 느껴지는 공감이 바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이런 대답에도 불구하고 그를 다시 제자로 받아주시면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장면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님이 베드로 사랑을 받으시고 그가 이전에 했던 세 번의 배신을 전혀 문제 삼지 않으시고 바로 자신의 양떼를 맡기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내 양이라는 것이 베드로의 양도 아니고 어떤 목사의 양도 아니고 아니면 로마 교황청의 교황의 양도 아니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이 예수님의 양은 우리 성도들 서로서로가 양이 될 수 있고요. 아니면 신앙생활에 있어서 먼저 된 우리들이 도와야 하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시간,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베드로가 대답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실수가 많고 베드로와 같이 그런 신앙 고백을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대강절 시간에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이 실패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세 번 질문하셨던 그 질문을 가슴속 깊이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예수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마음의 고백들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읽은 열왕기상 19장에도 숯불의 이야기가 나오죠. 엘리야 선지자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과의 대결에서 승리했지만 이세벨이 죽일 것이다 라고 하는 말에 주눅이 들어서 호렙산으로 도망을 찾아가 지쳐 쓰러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그에게 숯불을 피워주시고 떡과 물을 주시면서 그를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세미한 주님의 음성을 다시 듣고 사명을 회복하면서 선지자 역할을 다 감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강림절기에 낙심한 베드로를 찾아오시고 지친 엘리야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다 기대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그렇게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대할 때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성령이 주시는 새로운 희망과 기대가 가득 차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